이렇게 눈썰 매장에 오다니 믿기지 않습니다.
진짜 오랜만에 타보네요.
어디 있죠, 진짜 근데?
안에 있다고.
야, 너 언제 나왔어? 뭐래? 너 여기 있었다며.
아, 김준규 과몰입.
최현석은 들어라! 최현석은 들어라!
아, 정한. 지금 딱 봐도 보이잖아, 지금 다이아몬드 만들고 있는데. 그렇지!
이건 눈이라고. 이건 눈이라 했어.
똑똑해.
야, 정원아 언제 나왔어?
어? 아까 깨워줬어.
그래?
최현석은 들어라!
제가 아직 방송 분량이 14분밖에 정도 안 나온 것 같아요.
14분이나?
그죠? 14분 정도죠? 아니에요? 12분? 10분?
10분.
10분이면 여기 상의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제? 상탈.
야야야야! 아, 마이크! 아, 또!
지훈이 형! 정우야!
야, 정우야!
형만 믿어! 조심해요, 근데. 나 지금 네가 지금 밟고 있는 거 따라가고 있어. 현석이 형!
야!
예! 우와, 뭐야!
뭐야?
예!
뭐야? 근데 만들라는 이건 안 만들고 지금.
자, 우리가 만들자. 우리 애들이 옆에서 재롱 부려줘야 또 힘이 나서 한다. 야, 오늘이다, 오늘이다.
기사도 던져가지고. 잘하고 있어!
점점 죽어가는데, 준기 형이. 나 좀 제대로 해볼게.
어우, 야. 이제 큰일 났다. 우리 졌다, 이제.
자기야, 공주! 간다!